자, 그럼 지금부터 신랑 최만호 군과 신부 노유진 양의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우리 만호야, 사랑스러운 유진아, 오늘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 아들, 딸 하나씩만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.
유진아, 며느리로 엄마에게 와줘서 너무 고마워. 우리 만호랑 결혼해줘서 더 고마워. 우리 아들 구제해준 것 같아서 더 고맙고, 앞으로 행복하게 오래오래 서로 싸우지 말고 처음처럼 똑같이 사랑하면서 살자. 고마워.
자, 그럼 이제 오늘의 두 주인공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랑 입장! 웨딩 여러분들의 따뜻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부 입장.
만호, 유진아, 결혼을 축하한다. 문득 만호가 처음 태어났을 때 생각이 난다. 그 기뻤던 순간이 아직도 엄마 아빠는 생생한 것 같은데 이렇게 어여쁜 각시를 만나 결혼하는 걸 보니까 정말 기쁘고 고마울 따름이다. 살다 보면 원치 않게 걱정도 생기고 다툼도 생기겠지만 그럴 때는 둘이 처음 만나서 설레었고 좋아했고 사랑했던 그 초심을 좀 생각해보고 서로 한 발짝 양보와 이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남편과 아내가 되기를 바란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결혼식이 있기까지 항상 제 옆에서 묵묵하게 내조해조 다하며 두 자식 남부럽지 않게 키워준 저의 영원한 사랑이자 동반자인 만호엄마 김민선 씨, 그동안 정말 고생했고 수고 많았어요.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만호야, 유진아, 축하한다. 뭐 다른 얘기는 뭐 또 할 거 없고 잘 살아라. 행복하게 잘 살아야지.
만호야, 유진아, 결혼 축하하고 지금처럼만 살면은 될 것 같아. 앞으로 어려움이 있어도 두 사람 사랑으로 이겨내길 바란다. 축하해.
어디 한번 해볼까요?
성혼선언문. 여러분들이 따뜻한 축복 속에서 오늘 두 사람은 부부로서 함께 나아가려 합니다. 두 사람의 행복한 시작을 위해 많은 응원과 축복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신랑 최만호 군과 신부 노유진 양은 사랑하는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.
행복한 앞날을 향해 행진!